막무가내 이코노미. 코로나와 대중소기업 지원 차별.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저번 1화에 이어 이 두 번째 시간은 또 코로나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코로나와 대기업, 중소기업 지원 차별 탁 와닿잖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코로나 지원에 차별이 있다고?
우리나라는 9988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사업체 수는 99%가 중소기업, 또 노동자 수는 88%가 이제 중소기업이라고 하는데, 근데 지원 정책은 나 이런 부분에서 많은 차별이 있고, 또 우리 경제 구조도 대기업한테 이게 너무 쏠려 있으니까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알다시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반도체 대란이거든요. 반도체 대란인데 이제 다 들어보셨어요?
야, 반도체.
TSMC라고 이제 파운드리 넘버원이죠, 대만에.
에,
이제 친구들이 사실 영향력이 굉장히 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도 이제 반도체가 중요한 산업이고 또 전략 산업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바이든 들어오고 나가지고는 아주 노골적으로 하더라고요.
예, 맞아.
이 친구들도 아주 이제 재미난 분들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난 12월 20일에 2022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정부가 발표를 했는데, 반도체 그다음에 배터리, 백신 분야 이거를 국가 전략기술로 지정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전략기술에 투자를 하면은 대기업 10%, 중소기업 20%, R&D 분야는 뭐 대기업 40%, 중소기업 50%까지는 뭐 세액공제가 된다 이렇게 얘기는 해요.
와, 와, 예,
얘기를 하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특정 산업을 밀어주는 거죠. 이거는 뭐 나쁜 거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예,
반도체 같은 경우는.
예,
그런데 이게 주의할 점은 특별 투자 세액공제에서 이제 중소기업 역차별이 있을 수 있다. 자, 시설이나 R&D에 중소기업이 투자할 여력이 얼마나 있냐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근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하면은 삼성이나 이제 SK 같은 반도체 대기업한테 거의 대부분 혜택이, 뭐 거의 대부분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뭐라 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이 가는 거는 뭐 그건 부정하기 어려울 것 같고, 이게 이제 자금력이 풍부한 대기업이 이제 이런 또 상황을 좀 이용해서 뭐 이걸 좀 뭐 이용해서 중소기업에 대한 이제 지배력을 또 높이게 되는 거니까 뭔가 하면 좀 이제 좀 그 불균형 상태가 고착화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뭐 이제 할 수 있죠.
예. 아, 아, 예. 소위 어떻게 보면 그 재벌, 뭐 삼성이나 SK 이런 데 몰빵하는 정책 같네요, 그냥.
예. 그렇죠. 또 하나가 이제 면세점 구매한도 폐지한 거 있어요.
예. 야, 그거 봤습니다.
예, 예, 이거, 아, 이거 재밌어요.
그 수십 년 동안 그게 우리 나갈 때 우리나라 돈으로는 이제 그때 뭐냐, 예, 이제 달러로 하면 5천 달러인데, 야, 이걸 폐지시켰어요.
예, 예, 예. 590만 원. 예, 예. 5천 달러. 예, 예. 근데 코로나 사태로 타격을 입은 면세업계를 지원하고, 이 코로나 이후 해외여행 정상화 과정에서 늘어난 해외 소비를 국내 소비로 전환하면은 요게 누구한테 가냐고. 그러니까 제가 이 뭐랄까 이 중소기업들 제품 모아놓은 것 중에서 가장 자주 눈에 본 거라고는 서울역에 있는 그 중소기업 명품가 그건 내가 봤어요.
그러니까. 아,
거기 가면은 거긴 중소기업 제품들로만 돼 있더라고. 막 그런 건 좋아. 얼마든지. 그런 거는 해야지.
예, 맞습니다.
아니 이게 면세라는데 가면은 무슨 명품에다가 막 다, 그러니까 명품 사는 분들한테 뭐라 그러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혜택이 어디로 가겠냐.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코로나 같은 게 오면은 특히 코로나 오고 나갖고 이 모임이나 이런 게 다 좀 제한이 되니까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응축이 돼 있다가 이게 보복 심리가 나타나요.
예. 음. 야.
그러니까 이제 좋은 거 사고 싶은 거죠. 그건 좋은 거예요. 그건 뭐 응원을 하는데, 그러니까 요런 것까지 좀 감안해갖고 실질적으로 이제 소기업이나 중소기업들 제품이 많이 팔 수 있는 뭐 그런 좀 디테일.
네.
아, 또, 예?
아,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그 재벌 면세 업계들 지원하고 또 부자들이네요.
예, 예, 예.
어쨌든 부자들에 대한 사치제를 지원해 주는 그 잘못 진짜 잘못하면 이거 소비 방향을 이상하게 유도할 수도 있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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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갈 수 있죠, 사실은.
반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받는 지원은
소상공인 한 320만 명, 100만 원씩 방역지원금 주기로 했고, 예, 얘기를 했죠.
예. 최근에 예, 준다 주기로 했고 그리고 손실보상법이 또 통과는 됐고요.
이게 미디어 투데이에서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지원금이 총 4조 3천억.
예.
이것도 비는 데가 많다고요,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저번에 우리 중소기업위원회에서 성명도 썼잖아요. 그 손실보상법도 할 때 논란이 많았거든요.
예, 예, 예.
그 업종, 제외되는 업종이 되게 많았고, 또 보상 금액도 아시잖아요. 그때 기본적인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안 넣어주고 되게 협소하게 잡아놨던 부분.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반도체 세제나 면세점 구매한도 폐지는 한번 이번에 그렇게 지원을 하면은 장기적이고 불가역적이라고.
아, 불가역.
그러니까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혜택은 덩치가 있는 애들이 받고, 그 다음에 뭐 4조 3천억 한 번 주고 뭐 100만 원 주고 뭐 이렇게 이게 좀 약간 좀 비꼬아서 보면은 선심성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회성으로 끝난다는 거죠. 이건 무슨 얘기냐?
예.
자생력이 대기업은 아무래도 자본이 있는 친구들은 자생력이 있다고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좀 냉혹한 정글의 세계로 보내서 정착항마하게 하고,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줘야 되는 것처럼 구조적인 거 이거를 바꿔줘야 되는데, 그냥 여기는 한번 떡 하나 주고 딱 끝내려고 그러고 저쪽은 큰 거 바꿔주고 이렇게 간다고, 계속 간다고.
맞습니다. 계속 만들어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누구를 위한 정책이냐. 예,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얘기했습니다만 이게 재난자본주의 아주 같은
맞습니다. 자, 진짜 나,
어떻게 개혁해야 할까요?
지원을 한다 그러면 큰 어떤 정책과 철학이 있고 거기에 맞춰 뭐 지원해야 될 거 아니냐고.
네,
근본적으로 생태계를 바꿀 수 있냐 이거예요.
네,
우리처럼. 저는 이제 그런 건 아니다. 그래서 이게 소수의 기득권 중심의 경제 활성화는 당연히 우리가 지금 뼈저리게 보고 있는 것처럼 사회 전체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맞습니다.
아, 점점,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정말 또 코로나 또 상황에서 중소 기업들 또 재벌들 이렇게 정책들을 좀 비교해 봤는데 상당히 이제 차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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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철학이 없죠. 예.
예, 진짜 이거 좀 제대로 공평하게 해야 되고요. 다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막무가내 이코노미는 계속돼야 합니다.
공부 열심히 해야죠. 계속됩니다.
시민의 힘으로.